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 화요일 새벽기도의 시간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다시금 귀한 하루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선물해 주신 이 하루의 시간 동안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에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쁨으로 증거하며 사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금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생명의 만나가 우리의 피를 이루고 살을 이루어서 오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주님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화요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선물 희망의 기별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이 되는 선지자와 왕 말씀을 읽겠습니다. 선지자와 왕 사백이십칠, 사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는 나라의 몰락과 유다 거민들이 열국 중에 흩어질 것을 분명히 미리 알았으나 신앙의 안목으로 이 모든 것 저편의 회복의 때를 바라보았다. 오는 시대에 그들을 위하여 이루어질 구원은 출애굽 시대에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이루신 구원보다 훨씬 우월할 것이다. 이 구원의 약속들은 여호와를 예배하는 일에 확고부동했던 사람들의 귀에는 가장 아름다운 음악처럼 들렸다. 여전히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권고를 존중히 여기고 있는 높은 사람들과 미천한 사람들의 가정에서는 선지자가 한 그 말들이 거듭거듭 반복되었다. 아이들까지도 매우 큰 감동을 받았고 그들의 어리고 감수성이 예민한 마음에 영구적인 감명을 끼쳤다. 이 히브리 자손들이 저희 부모님의 집에서 받은 교훈은 그들을 믿음에 굳게 서게 하였고 천지의 창조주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끊임없이 섬기게 하였다. 여호야김 치세의 초기에 느부갓네살이 최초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다니엘과 그의 동료들을 바벨론 궁에서 섬기도록 하기 위하여 특별히 뽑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사로잡아갔다. 그때 이 히브리 노예들의 신앙은 극도로 시험을 받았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를 배운 사람들은 저희가 이방 나라에 체류하는 동안 겪을 수밖에 없었던 모든 경험을 위해 이 허락들이 충분함을 발견하였고 성경 말씀이 그들에게 안내자요 의지할 말씀임이 판명되었다. 아멘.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활동하며 기별을 전할 당시에 이스라엘은 곧 바벨론에 사로잡혀 멸망에 처할 위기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에게 이미 예언을 주시기를 예루살렘은 황폐케 될 것이며 이스라엘은 열국 중에 흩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이미 예정되었고 확정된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다만 좌절에 빠져있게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파멸의 선고를 전하였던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하여 그들에게 여전히 소망을 붙들고 일어설 수 있도록 희망의 기별도 함께 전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예레미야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우리가 여기 있는 말씀 가운데 특별히 밑줄 친 부분을 읽어보자면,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 말씀을 보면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흩어짐을 당하고 시련을 당할 것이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다시 모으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돌아오게 하시겠다 하는 말씀은 히브리어로 슈브라고 하는 말로 원래의 상태로 회복하겠다, 돌이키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겠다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전해주셨던 것이죠. 또 사 절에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다윗에게서 나는 의로운 가지는 우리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상황이 참 암담해 보였겠지만 하나님은 이 위기에 빠진 백성들에게 그들의 최고의 영광이자 희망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제시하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도록 시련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약속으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셨었던 것입니다. 또 이어지는 칠 절 팔 절 말씀에 주님은 이렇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당신의 크신 팔로 인도하여 주시겠다 하셨는데 그 주님의 인도하심이 얼마나 크다 하셨는가? 과거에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던 때보다 더 큰 능력으로 인도하시겠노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뜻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시련과 어둠 속에서도 여전히 희망의 빗줄기를 비추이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함께하시마 기별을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희망의 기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련 가운데에서도 이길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선지자왕 말씀은 기록하기를 이 구원의 약속들은 여호와를 예배하는 일에 확고부동했던 사람들의 귀에는 가장 아름다운 음악처럼 들렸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약속의 말씀이 마치 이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음악과 같이 들렸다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음악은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련과 역경과 고난으로 인해서 얼어붙은 이스라엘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녹여주시는 힘이 주님이 선포하신 희망의 기별 속에 녹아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증언의 말씀을 보면 이러한 희망의 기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시련을 이길 수 있는 충분한 은혜를 끼쳤다고 말합니다. 인간적으로는 암담하고 고생스러운 역경의 터널을 그들은 통과해야 했지만 그들은 절망이 아닌 희망으로, 좌절이 아닌 소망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길 속에 동행하시면서 충만한 은혜를 끼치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들은 기별을 통해 깨달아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담긴 희망의 기별은 그처럼 우리에게 힘과 용기와 믿음과 확신을 안겨주며 소망 안에 살게 해주는 생명을 전해줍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아르메니아의 대지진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때 한 아버지가 아들이 다니는 학교로 달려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학교는 마치 빈대떡처럼 무너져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평소에 약속했었던 말, 내가 무슨 일이 있든지 아버지가 반드시 너를 지켜주겠다 말했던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아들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절망적이었지만 아버지는 아들을 찾기 위해서 쉴 틈 없이 땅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삼십팔 시간을 찾은 끝에 아들을 발견했습니다. 다행히 아들은 잔해 속 공간에 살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버지가 아들의 이름을 불렀는데 아들은 이와 같은 감동적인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제가 여기 있는 친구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만약 우리 아버지가 살아있다면 아버지는 반드시 나를 찾아와 구해주실 것이라고요.
아들은 아버지의 든든한 약속을 기억하면서 두렵고 무서운 상황 속에서도 안심하며 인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담긴 희망의 기별은 우리에게 그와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의 두려움과 염려를 다 녹일 수 있는 아름다운 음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모든 시련을 이길 충분한 넉넉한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의 눈앞에는 절망뿐이지만 우리에게 희망과 위로와 능력의 말씀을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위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생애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시선이 어두운 현실과 이 땅의 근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해 주신 희망의 말씀에 머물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당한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절망과 어두움이 아니라 소망과 감사의 제목이 되어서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하루를 지배하는 그런 귀한 하루 보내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화요일 기도 제목을 공유하겠습니다. 교회 환우분들을 위해서, 또 화요 예배 회복을 위해서, 교회 장년 선교부를 위해서, 그리고 어제부터 교문리교회 브니엘 청소년교회 수련회를 보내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위해서, 또 청소년교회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음악이 마칠 때까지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